최악을 상상하면 두려움이 사라진다. 마이너스 스토아 마이너스. 만약 직장을 잃으면 어쩌지? 사랑하는 사람이 떠나면, 갑자기 병에 걸리면, 우리는 아직 일어나지 않은 미래의 불행을 두려워하며 현재의 평화를 잃어버립니다. 스토아 철학자들은 이 두려움을 없애기 위해 가장 역설적인 방법을 제안합니다. 불행을 피하려 하지 말고 오히려 그것을 미리 생생하게 상상해보라는 것입니다. 이것이 프레메디타티오 말로룸, 즉 최악의 시나리오를 예행 연습하는 지혜입니다. 세네카는 말했습니다. 닥쳐올 시련을 미리 내다본 사람은 시련이 닥쳤을 때 그 힘을 빼앗아 버린다. 최악을 상상하면 두 가지를 얻습니다. 첫째, 막상 닥쳤을 때 덜 충격받고 대처할 힘이 생깁니다. 둘째, 그것이 아직 현실이 아님에 감사하며 지금 가진 것을 더욱 소중히 여기게 됩니다. 당신의 단단한 마음을 응원합니다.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지혜가 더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.